한번 볼까요? 오몽이가 뭐라고 반응했는지. 아, 왜 이렇게 네이버 카페 왜 이래 진짜. 혼날래? 너? 어? 네이버 카페도 설마 점검 중? 네이버 카페 콘 왜 그러는 거야? 뭔가 만족을 못했어? 뭔가 화가 났어? 왜 화가 난 거야? 이 새끼 왜 이래? <laughs> 잠깐만, 갑자기 진짜 왜 이래 얘? 카페 안 들어가진다고? 어? <laughs> 다 안 돼요 지금? 님들도 안 돼요? 야! 야! <laughs> 저기요 네이버님! 지금 누가 선 뽑았어 지금? 지금 누가 선 뽑았어? <laughs> 아, 얘들 갑자기 선 뽑았나봐. 에라, 이거 갑자기 누가 선 뽑은 거야 이거. 아, 참 나 그렇게 선 그거 서버 하면 그거 하면 안 된다니까는. 모바일은 된다고요? 아, 모바일로 <laughs> 보는 거는 짜치는데 좀. 아,
모바일 카페는 가능한데 혼자 보고 후기점.
혼자 보고 후기 좀? 아, 에반데. 자, 당일치기 여행에서 오몽님 반응 보겠습니다.
볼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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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뢴트게늄과 미추의 당일 여행썰.